안녕하십니까, 최영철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체어 수업을 하는 것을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거를 스트리밍은 처음 하는 거라서 잘 모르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대로 수업하는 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이 체어입니다. 아직 수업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회원 두 분이 아직 오지, 오시지 않았습니다. 제 혼자 연습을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미경이. 어.
맞아요?
아니, 잠시, 미경이, 어.
음, 유튜브.
네. 말하고 드시지 마시고, 그냥 물, 말하고 드시지 마세요. 아니, 물을 마시고 싶으면 그냥 가서.
말하고. 아,
네.
어서 오세요. 네. 아니에요? 아, 어서 일로 오세요. 자, 스프링을, 스프링, 이제 여기가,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저 밑에 거는 거를 일, 이, 삼, 사라고 약속을 정하고 이 번과 삼 번을 이 단에 거세요. 이 번과 삼 번을 이 단에 거세요. 어. 이 번과 삼 번 이 단에 걸으라고 하는데, 자, 자. 아니, 아니, 이거를 들어서, 들어서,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면, 어디다 보신 거야, 지금?
아, 그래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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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렇게. 응. 자, 걸고 이제, 자, 이거를 체어라고 해요. 자, 여기 앉으신 다음에, 앉으신 다음에 페달을, 페달을 누르기. 페달을 눌러주세요. 페달 눌러주기. 페달을. 촬영 중이니까 여기는 오지 마세요. 응? 촬영. 유튜브 실시간 지금 촬영 중이에요.
소리가 움직이면 안 되나요?
응, 여기는 가만히, 상체는 가만히, 다리만. 그 다음에 두 번째 발가락하고 무릎의 중앙에 이렇게 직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직선으로 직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저기 보지 마세요.
다음은, 자,
허리가 움직이는데?
어?
다리가 짧으니까 자꾸 허리가 움직여요.
자, 앞으로. 자, 앞으로. 다음 겁니다.
네?
음, 내리세요. 다음 겁니다. 일단은, 어, 워밍업으로 좀 해, 하는 거여서. 자,
네, 눌러주고
슬리퍼 벗고 하세요. 워밍업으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페달을 밀어줍니다. 다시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잘하셨습니다.
일어나시고. 아, 사실은 어제하고 오늘, 어우, 너무 힘들었어요. 몸이 안 좋아요.
아.
네, 다시 안 했어요. 허리가 아파가지고, 아니, 그동안 제가 과로와 신경을 너무 많이 썼었거든. 그러면서 허리가 아파서 내일 아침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운동 선생님이 허리가 아파지시면
응? 필라테스가 만능은 아니에요.
어떡해요?
네.
아, 저, 이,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아파갖고, 이제 이 어르신, 오 어르신, 남자 어르신이거든요.
음. 음.
그 요진에 사시는.
네. 네.
그 어르신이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산책하는 거예요.
음.
산책하다 빗방울이 떨어져서 이제 벨라시타에 들어갔어요.
음.
거기 백석.
어.
그래갖고 지하에 걷다가 안마의자가 두 개가 나란히 나에 놔져 있어갖고 어르신도 그거 한 개 해드리고 저도 누워서 했거든요.
음. 음.
그거 지금 안마의자.
어떤 거? 어.
지금 걸어오다 보니까 아까 집에 거기 갈 때는 분명히 이거 아팠거든요.
어.
근데 지금 걸어오다 보니까 그게 풀렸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스프링클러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어. 그렇지. 어. 자, 옆으로. 어제 정형외과 갔다 오고 오늘 한의원 갔다 왔어요. 이렇게 일어나서, 아니, 일어나, 옆으로.
쓰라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어, 자, 동작을 이 동작을 해요.
그렇게 앉으라고요?
네. 다음 번.
이런 식으로. 근데 제 병은 제가 잘 알거든요. 다른 것 때문에. 자, 좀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다가 이제 반대로 다시 또 갔다가 들어오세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들어오세요.
반대로 또 하라고요, 이렇게?
음, 이렇게. 그 다음에 미경님 저기 뭐야, 그 미용실 주소 좀 저 카톡으로 좀 보내주세요. 저 머리 깎을 때 거기 가서 머리 깎게요.
네.
네. 다음 이제 반대쪽으로. 음. 네, 거기 지금 했던 동작. 네. 자, 보기 편하게 자, 이렇게 옆으로 앉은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돌아갔다가. 음, 맞아요. 미용실 카톡 보내주세요. 머리 깎기. 어차피 미용실 갈 거 아는 사람한테 가르쳐주세요. 제가.
그 교회에, 있, 교회에 있으면 현대 카센터 바로 옆이에요.
어, 어. 아, 제가 그냥 현대 카센터 몰라. 금방. 자, 다음. 자, 다음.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유튜브 지금 촬영 중이에요. 자, 여기 이렇게. 균형을 잡아야죠. 균형, 균형, 균형을. 음, 완전히 내려갔다가 돌아올 때도 천천히 내려갔다가 돌아올 때도 천천히.
아이고, 그게 안 되네.
네. 그리고 원래 양말 벗고 하셔야 돼요. 양말 신고 하면 더 힘들어요. 미끄럽기 때문에. 자, 반대쪽으로도 할게요.
하실 때는 코어 잡기, 숨 내쉬면서 배꼽 집어넣고, 다리 정렬 맞추고, 어깨 내리시고, 어깨 내리시고, 정렬. 잘하셨습니다. 자, 앉으세요. 다시 해보세요. 미경님은 항상 웃는 얼굴이죠. 어, 아주 좋아요.
효과 봐서 그래요.
어?
효과 봐서 그래요.
무슨 효과?
어?
필라테스 효과?
네.
오! 효과 봐서 나는 말 정말 오랜만에 들어봤어.
워낙 운동을 안 했다는 점 있지도 않고.
어. 아니, 그만큼 제가 이렇게 보면 효과를 빨리 보는 사람들이 마음이 순수한 사람들이 빨리 효과를 보더라고. 마음이 삐뚤어져 있는 사람들은 효과 되게 늦어, 진짜로.
음.
진짜로. 어. 주영이 보는 마음이 너무 순수하고. 어? 자, 근데 이제부터 이제 할 때 보세요. 무릎을 이렇게 안으로 모으지 마세요. 그렇게 되면 S다리가 됩니다. X다리.
이게
그대로 똑바로. 어.
이게 진짜 이게 모질 습관이에요.
어, 습관이죠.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가잖아요. 습관 고치기가 그렇게 힘들어. 습관. 다음은 이제 우리 미경님 어떻게 하시냐면은 몸을 앞으로 이렇게 가거든요. 어, 가지 말고 상체를 가만히 있어요. 그렇지. 근데 바로 교정하고 바로 그렇지. 다음은 이제 뒤꿈치 내리고, 만약에 미끄러우면은 미끄러움 방지 청 대고 하셔도 돼요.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이렇게 앉은 다음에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앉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아, 저 이 자리 피할게요.
아, 그러면 일어나세요.
아니, 아까보다 넘어졌어요.
네, 어, 일어나세요.
넘어져서 그게 아파.
아, 둘 다 하지 마세요.
저도 나도 힘들어요.
자, 하지 마세요. 자, 하지 마시고, 자, 음, 하지 마시고, 아, 자, 자, 옆에 와서, 아니, 일어나세요.
나 넘어졌어, 언니.
다 다릅니다. 내가 잘못했어. 두 번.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밀면서. 그런데 스프링이 세지요? 자, 스프링 하나를 빼세요. 하나를 빼세요. 음. 이렇게 빼면 절대로 안 빠지죠.
저쪽, 저쪽을 빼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숙이면서 팔 들어.
고개는요?
고개는 자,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반대쪽 손을 보세요. 반대쪽 손을 보세요. 다음은 이제 반대쪽으로 와서 반대쪽 손으로 와서 자, 이제 동작을 맛보기를 했어요. 정확하게. 자, 보세요. 자, 항상 이게 기구가 이렇게 있으면은 섰을 때도 제가 만약에 발을 이렇게 쓰면 안 좋겠죠? 또는 이렇게 쓰면 안 좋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양쪽에 벌리는 것도 동일하게. 벌리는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앞에는 벌
이렇게 꼭 한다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벌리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이게 동일하게 서로 대칭되게 딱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원래 이제 이 인체 구조상으로는 약간 벌리는 게 원래 인체 구조에 맞아요. 그 다음에 자 보세요. 그대로 이렇게 쭉 내려가서 또 잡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일단은 머리 누르지 말고 누르면서 팔만 이렇게 머리 힘 빼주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돌아오고, 네. 이런 식으로 누르면서 천천히 호흡에 맞춰서 내쉬면서 후.
언제 후예요?
네?
후가 그러니까 누를 때 후에.
누를 때 호흡해야 돼요. 누를 때. 후, 내쉬고 마시고. 다시 한번. 다음에 반대쪽으로 돌아가서 반대쪽에서 반대쪽으로.
잘하셨습니다. 그만. 다음 동작은 이제, 이제 스프링이 약해서 더 힘들어요. 자, 자, 발을 V자로 만든 다음에 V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리를 그대로 올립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손하고, 자, 여기 누르면서 균형을 잡으면서 이렇게 균형을 잡으면서 그렇죠. 그 다음 팔을 팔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약간 앞으로 팔을, 왜냐하면은 팔을 이렇게 뒤쪽으로 하게 되면은 어깨에 긴장을 일으켜가지고 어깨를 아프게 할 수가 있어요. 다음 반대로. 자, 스톱. 너무 지금 발이 가까이 가 있어요. 자, 보세요. 이 발이 너무 이쪽으로 가지 말고 조금 떨어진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팔을 옆에 들고 있는 건 균형을 잡으려고 목적이 맞게 균형. 몸을 릴렉스하고 힘을 뺀 상태에서 내렸다 올렸다를 잘하셨습니다. 다시 더 반대쪽으로. 다시 반대쪽. 다시 반대쪽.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